설악에서 화도까지 15km 정체.
와.
막히지 이제 막히는 게 막혀. 근데 이런 국도가 나쁜 점은 앞에서 천천히 가는 차가 하나 있으면 방법이 없어요. 저게 청평댐인가?
음.
저 상조 회사 버스는 산소 갔다가 지금 돌아가는 길겠지. 시간상 2시 45분이면.
요즘에 근데 이 화장터가 막 순번이 막 밀려가지고 엄청 저거 하대요. 원래는 예전에는 이렇게 뭐 화장 오전에 하고 뭐.
그래요. 일주일에 한 번인가 이제 힘들어서 안 하시기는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.
8.1km까지 직진입니다.
게이트볼 같은 걸 하나 보다. 파크 골프나. 사람들이 치는 걸.